잔인한 바이커들, 노인을 비웃다. 그의 과거가 드러나자 그들은 말을 잃는다. 태양은 하늘에 낮게 걸려 있었고 부드러운 바람이 나무 사이로 지나가며 고요한 공원을 휘감고 있었다. 평소라면 가족들과 놀고 있는 아이들로 가득 차는 공원이었지만 오늘 오후는 유난히 한산해 보였다. 먼 거리에서 들려오는 교통소리와 때때로 들려오는 새들의 지저귐만이 고요함을 채웠다. 마른 벤치에 앉아있던 한 노인은 넓은 챙이 달린 모자를 고쳤으며 이마에 맺힌 땀을 닦았다. 그는 이 공원에 수년간 와서 쉬거나 생각을 정리하며 시간을 보냈다. 그의 손은 거칠고 굳어 있었으며 수십 년간의 고된 노동과 이 땅과의 끈끈한 관계를 고스란히 드러냈다. 그러나 그는 고요한 강인함을 품고 있었다. 그는 무엇보다 자연과 가까이 사는 삶에서 얻은 내적인 평화를 느끼고 있었다. 그의 옷은 간소하고 자세는 여유로우며 눈빛은 긴 세월을 거쳐 얻은 조용한 지혜로 빛나고 있었다. 그는 처음에는 바이커 그룹을 눈치채지 못했다. 하지만 그들의 바이크 소리가 점점 커지며 공원에 울려 퍼지자 그는 고요함 속에서 정신을 차리게 되었다. 여섯 명의 바이커들이 검은 가죽 자켓을 입고 선글라스를 쓴 채 그들의 모터사이클을 벤치 앞에 세우며 멈췄다. 그룹의 리더는 짙은 수염을 기른 남자로 자신만만한 웃음을 지으며 헬멧을 벗어 멋지게 던졌다. 그 뒤를 이어 나머지 바이커들이 그의 주위를 서서히 에워쌌다. 노인은 그들을 한 번도 바라보지 않았다. 그는 앉은 채로 손을 무릎에 얹고 모자를 고쳐 썼다. 바이커들은 그가 무시하는 듯한 모습에 도전감을 느꼈고 이를 기회로 여겨 그들에게 영향력을 행사하려 했다. 그중 한 명이 짧은 뾰족머리의 젊은 남자가 한 발짝 나아갔다. 이거 봐라. 그는 노인을 위아래로 훑어보며 말했다. 혼자 앉아있는 노인네. 여기서 그냥 죽어가고 있겠지. 뭐 할 일도 없이. 노인은 대답하지 않았다. 입술을 조금만 움직이며 그의 자세를 바꾸고 단지 그들에 반응하지 않았다. 그랬지만 바이커들은 그가 보이는 무관심에 더 도전감을 느꼈다. 이들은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고 그들이 움츠러드는 모습을 보는 데 익숙했다. 그러나 이 노인은 다르게 보였다. 그 어떤 모욕에도 반응하지 않았다. 그룹의 리더는 단단히 손잡이를 움켜잡고 노인에게 한 발짝 더 다가갔다. 귀 먹었냐, 이 노인네. 그가 공격적인 목소리로 말했다. 왜 아무 말도 안 해? 우리가 이야기하는데 말이야. 노인은 천천히 리더를 바라보았다. 그의 표정은 여전히 평온했다.
난 말하고 싶지 않다. 그가 조용히 말했다. 그저 내 오후를 즐기고 있을 뿐이다. 바이커들은 잠시 멈칫했다. 그들의 예기치 않은 대답에 당황하며 리더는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그들은 그가 당연히 두려워하고 자신들에게 굴복할 것이라 생각했지만 그가 내뱉은 조용한 확신은 그들의 예상을 빗나갔다. 리더는 다시 입을 열었다. 너 정말 모르겠구나, 노인네. 그가 비꼬며 말했다. 여기는 우리 영역이다. 여기가 어딘지, 우리가 어떻게 다루는지 알아야 할 거야. 너도 이제 조금은 내 존경을 받아야겠지. 노인은 일어나 천천히 몸을 일으켰다. 그의 움직임은 여유롭고 천천히, 노인이지만 흔들림이 없었다. 손은 그의 자켓 속으로 들어갔고 잠시 동안 바이커들은 노인이 무엇을 꺼낼까 긴장했다. 그러나 그가 꺼낸 것은 총이 아니라 종이 한 장이었다. 존경은 요구하는 것이 아니다. 그는 차분히 말했다. 존경은 얻는 것이다. 그는 종이를 다시 자켓에 넣으며 그들의 눈을 가만히 마주쳤다. 바이커들은 서로 당황하며 서로를 쳐다보았다. 그들이 예상한 공포는 없었고 대신 불편한 기분이 그들의 마음속에 자리를 잡았다. 너 대체 누구야? 리더는 침을 뱉듯이 말했다. 우리가 존경을 배우고 말고 할 사람 아니잖아? 노인의 눈빛이 굳어졌지만 그가 더 이상 말을 하지 않았다. 바이커들은 그 눈빛 속에서 자신들이 예상하지 못한 뭔가를 느꼈다. 바이커들은 점점 더 초조해졌다. 노인이 그들 앞에 서 있는 동안 그의 표정은 변함이 없었다. 그들은 그가 두려움에 떨거나 모욕과 비난에 굴복할 것이라고 예상했지만 그는 단호하게 그대로 있었다. 그들의 자신감이 점차 무너지기 시작했다. 아직도 이해 못하겠냐? 리더가 불만을 품고 한 발짝 다가갔다. 그의 부츠는 자갈을 밟으며 쿵쿵 소리를 냈다. 우리가 그냥 너를 놔두고 가겠다고 생각하냐? 존경을 좀 보여야지, 노인네. 우린 우리를 무시하는 사람을 가만두지 않아. 그동안 조용히 지켜보던 여성 바이커가 비웃으며 말했다. 이 자식, 농담이네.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야? 아마 과거의 꿈만 남은 이 노인이란 거겠지. 그 꿈조차도 두려워서 마주하지 못하는. 그녀의 말에 바이커들이 웃음을 터뜨렸지만 노인은 여전히 굳건히 서 있었다. 그의 침묵은 그들보다 더 불안하게 만들었다. 그들이 소리칠수록 그는 점점 더 조용해졌다. 마치 그가 무엇을 입증하려 서두르지 않는 것처럼. 이게 무슨 짓이야? 젊은 바이커가 중얼거렸다. 왜 이 사람과 시간 낭비하고 있는 거지? 리더는 그에게 날카로운 눈빛을 보냈다.
입 닥쳐. 그에게 자리를 알아야 한다고 가르쳐줘야 해. 리더는 점점 더 짜증을 내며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갔다. 바이커들은 그들의 주목을 받으며 노인의 고요함을 지켜보았다. 공기는 팽팽하게 긴장되어 있었고 바이크들의 엔진 소리가 배경으로 흘러나왔다. 내가 말했잖아. 존경을 보여야 한다고. 리더는 노인의 가슴에 손가락을 세게 찔렀다. 여기는 우리의 구역이다. 그냥 앉아서 우리가 무시당한다고 생각할 거냐? 노인은 잠시 그 손가락을 쳐다보았다. 그리고 천천히 한 발짝 물러나며 리더에게 공간을 주었다. 그들의 생각에 이제 그는 물러설 것 같았다. 하지만 예상과는 달리 그는 또 다른 행동을 보였다. 그는 낡은 모자를 벗어 벤치 옆에 조심스럽게 놓고 몸을 바로 세웠다. 처음으로 리더를 직접 쳐다보며 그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고요했다. 그는 바로 대답하지 않았다. 그 침묵은 계속되었고 바이커들은 그가 무엇을 할지 기다리며 초조하게 바라봤다. 넌 내가 약하다고 생각하는구나. 노인이 낮고 강한 목소리로 말했다. 내 나이 때문에 내가 목소리를 높이지 않아서 내가 쉬운 표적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리더는 그를 바라보며 잠시 표정이 흔들렸다. 그는 노인이 말을 할 줄 몰랐다. 그것도 이렇게 차분한 권위로 말을 할 줄은 상상도 못했다. 그러나 그는 금세 다시 자신을 추스르고 입술을 비웃듯 굳게 다물었다. 너 나이가 많다고 해서 뭐, 너를 존경해야 한다는 거냐? 리더가 비꼬듯 말했다. 우린 내가 어떤 짓을 하는지 배워야 할 거야. 그때 노인의 눈빛은 더욱 단단해지며 미세한 미소가 입술에 스쳤다. 그러나 그 미소는 재미있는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뭔가 다른 것이었고 바이커들을 멈칫하게 만들었다. 너는 나를 오해하고 있다. 노인이 말을 이었다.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하지만 이제 그 안에 날카로운 날이 숨겨져 있었다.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존경이다. 너희가 나를 밀어붙이고 시험해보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난 겁먹지 않는다. 난 너희가 나를 조롱하게 두지 않을 것이다. 바이커들은 서로 불안한 눈빛을 교환했다. 노인의 말 속에는 그들이 실수한 것을 느끼게 만드는 무언가가 있었다. 하지만 그들은 그 본질을 정확히 알 수 없었다. 리더는 자신의 팀을 돌아보며 상황을 다시 통제하려 했지만 불안감은 점점 커졌다. 이제 그만해. 리더가 으르렁거리며 주먹을 쥐었다. 너에게 기회를 줬다.
이제 나가. 하지만 노인은 움직이지 않았다. 그는 그냥 거기 서서 여전히 흔들림 없이 리더의 얼굴을 바라보며 그대로 있었다. 왜 날 한번 해보지 그래? 노인이 부드럽지만 확고한 목소리로 말했다. 너희가 강하다고 생각하지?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너희가 알면 깜짝 놀랄걸. 리더는 움찔하며 입술을 앙다물었다. 그의 말을 통해 무언가가 느껴졌지만 그것은 그저 자신이 무시한 사람에게서 나온 것은 아니었다. 그 조용한 노인의 목소리와 그 안에 담긴 확신은 바이커들에게 새로운 두려움을 일으켰다. 그리고 바로 그때 바이커들은 깨달았다. 그들은 실수를 저질렀다. 단순히 이 노인을 과소평가한 것이 아니라 그 본질을 완전히 오해한 것이었다. 바이커들은 노인 앞에 서서 불안하게 움직였다. 그들의 이전의 자신감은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흔들리고 있었다. 그들은 그를 밀어붙였고 조롱했고 그의 결단력을 깨뜨리려 했지만 노인은 여전히 흔들림 없었다. 그들 사이의 침묵은 이제 무겁게 내려앉았다. 처음으로 리더는 상황의 무게를 느끼며 그가 그동안 경험한 적 없는 압박을 느꼈다. 그의 자신감은 점점 사라져갔고 그는 자신이 너무 깊이 빠져들었다는 생각에 시달렸다. 아직도 모르겠냐? 리더가 말했다. 그의 목소리는 다시 공격적인 톤을 내며 우리가 누구인지 알지도 못하면서 그냥 오래된 노인 하나가 앉아있다고? 너 같은 놈은 우리 시간 낭비하고 있어. 그 말은 날카롭게 나왔지만 그 어느 때보다 힘이 없었다. 바이커들은 이제 말이 없었고 그들은 서로 눈을 마주치며 불편한 기색을 보였다. 노인은 여전히 가만히 서서 두 손을 가만히 무릎에 올려놓고 리더를 조용히 바라보았다. 그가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자 바이커들은 더욱 불안해졌다. 아마도 너는 이해하지 못할 거야. 노인이 마침내 입을 열며 말했다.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의심할 여지 없는 권위가 담겨 있었다. 너희는 내가 무력하고 나이가 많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 그렇지만 잘못 알고 있다. 바이커들은 서로를 쳐다보며 혼란스러워했다. 그들은 그동안 그를 조롱하고 밀어붙였지만 노인은 여전히 아무런 반응도 없었다. 그는 그들의 도발에 아무런 흔들림도 없이 가만히 서 있었다. 노인의 시선은 다시 한번 바이커들을 가로질러 지나갔다. 그의 눈빛은 여전히 흔들림 없이 단호했다. 깊은 숨을 들이쉬고 그는 다시 말을 이어갔다. 나는 단순한 사람이 아니다. 그가 조용히 말했다. 그리고 너희가 나를 계속 조롱할 수 없다는 걸 알게 될 거다. 오늘은 내가 허락하지 않겠다.
긴 침묵이 이어졌다. 리더는 점점 더 당황하며 한 걸음 더 다가갔다. 그는 계속해서 노인을 밀어붙이려 했지만 노인이 손을 들며 멈추라는 신호를 보내자 그 순간 말문이 막혔다. 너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전혀 알지 못하고 있다. 노인이 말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이제 살아온 세월의 무게가 실려 있었다. 나는 내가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보았다. 그리고 나는 괴롭히는 자들에게 물러서지 않으면서 여기까지 왔다. 바이커들은 혼란스러운 눈빛을 교환했다. 리더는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지저댔다. 뭐라는 거야? 그가 고함쳤다. 우리가 너를 두려워한다고 생각하는 거냐? 노인은 즉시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그는 바이커들을 한 번 더 쭉 둘러보며 그들의 모습을 유심히 살폈다. 그들의 가죽 자켓을 입고 각기 다른 모습의 바이커들이 자신을 강하게 보이려 하고 있는 모습. 그의 눈빛은 잠시 부드러워졌고 그는 다시 말했다. 나는 군인이었다. 그가 말하면서 그의 목소리는 이제 부드럽지 않았고 강력하고 명령적인 음성으로 바뀌었다. 너희가 하루도 버티지 못할 전쟁터에서 싸웠다. 나는 전선에서 싸우며 인류의 가장 어두운 면을 보고 돌아왔다. 그리곤 더 강해졌다. 그 말은 공기 중에 폭탄처럼 떨어졌다. 바이커들은 말없이 조용히 서 있었다. 리더는 잠시 그를 보고 놀란 표정이 얼굴에 어렸다. 나는 단지 사소한 전투에 참여한 게 아니다. 노인이 말을 이어갔다. 나는 역사적인 변화를 이끌어낸 작전의 일원이었고 그 상처들은 내가 받은 대가다. 그는 팔을 들어 올리며 그가 가졌던 자국들을 가리켰다. 오래된 상처들은 아직도 눈에 띄었다. 어린 바이커 중 한 명이 한 발짝 다가가며 물었다. 너 전쟁 영웅이라고? 그의 목소리는 불확실하게 떨렸다. 그 질문은 공기 중에 남았다. 모든 바이커들이 그 질문을 듣고 그 무게를 느꼈다. 노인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그 입가에 희미한 미소를 띄었다. 나는 인정받으려 하지 않는다. 그러나 나는 죽음과 마주했고 그것을 넘어섰다. 그리고 나는 너희나 너희 같은 존재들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바이커들은 여전히 움직이지 못했다. 그들이 했던 조롱과 무시가 이제 부끄럽게 여겨졌다. 리더는 자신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사실을 마주하게 되었고 이제는 말도 없이 한 걸음 물러섰다. 그가 이해한 것은 이 노인이 단순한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이었다.
공기에는 변화가 있었다. 바이커들은 놀란 채로 서 있었다. 그들의 이전의 자신감은 이제 무너졌고 노인의 폭로가 그들에게 무겁게 다가왔다. 공원에 울려 퍼지던 웃음소리는 이제 먼 기억이 되었고 그 자리를 차지한 것은 불안하고 어색한 침묵뿐이었다. 리더는 여전히 자리를 지키고 있었지만 말을 꺼낼 수가 없었다. 한때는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던 그의 가슴은 이제 움츠러든 듯하고 자신이 그렇게 확신하던 권력이 눈앞에서 증발해버린 것 같았다. 앞서 다가갔던 젊은 바이커는 조심스레 한 발짝 물러나며 노인과 리더를 번갈아 보았다. 그들 사이의 관계에서 미묘한 변화가 일어났음을 느꼈다. 그들 자신이 쌓아온 허세가 깨지는 순간이었다. 노인은 여전히 굳건히 서 있었다. 그의 자세는 흔들림 없었고 얼굴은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침묵 속에서 강한 권위가 묻어났다. 그는 그들에게 뭔가를 증명하려는 것도 아니었고 그들의 존경이나 사과도 바라는 것이 아니었다. 하지만 그의 말은 그들에게 깊은 영향을 미쳤고 그들은 더 이상 무시할 수 없었다. 마침내 리더가 입을 열었다. 그의 목소리는 이전보다 훨씬 낮고 조용했다. 정말 전쟁 영웅이었냐? 그는 진실을 아직 받아들이지 못한 듯 물었다. 그의 목소리에는 더 이상 비아냥거리는 기운이 없었다. 이제는 믿기 어려운 현실과 마주한 듯한 불신과 마지못한 존경이 섞여 있었다. 노인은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다. 나는 명예를 추구한 세대에서 싸운 적이 없다. 전투는 명성을 위한 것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것이었다. 리더는 턱을 꽉 물고 한 걸음 물러섰다. 그가 한때 주도하던 강한 태도는 이제 무너지고 그의 몸은 노인의 존재 앞에서 흔들리기 시작했다. 바이커들은 더 이상 그들만의 세상에 있지 않았다. 그들은 이제 그 노인의 앞에 서 있는 것이었고 그 노인이 가지고 있는 힘을, 그 힘의 본질을 깨달은 순간이었다. 봐, 너는. 여자가 말을 시작하려 했지만 그녀의 목소리는 예전처럼 힘을 받지 못했다. 우린 몰랐다. 그런 의도는 아니었어. 그녀는 말끝을 흐렸다. 그녀는 그토록 조롱하던 사람에게서 돌이킬 수 없는 변화를 느끼고 있었다. 노인은 손을 들어 그녀를 멈추게 했다. 사과할 필요는 없다. 그가 차분히 말했다. 그건 중요한 일이 아니다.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평온하고 차분했다.
하지만 뭔가를 배우고 싶다면 내 말을 들어라. 그 순간 바이커들은 다시 침묵했다. 이제 그들의 눈은 모두 그에게 고정되었고 이제 그들의 행동은 그의 말에 따라 움직였다. 인생은 자랑하거나 강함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다. 인생은 integrity, 정직성과 존경으로 사는 것이다. 세상이 너를 포기하라고 할 때 그것을 견디며 서 있는 것이 진정한 강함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갈등에서 물러설 줄 아는 법을 아는 것이다. 평화를 이루는 방법을 아는 것이다. 리더는 그 말을 듣고 충격을 받은 듯 멍하니 서 있었다. 그는 이 만남이 신체적인 힘의 시험일 것이라고 예상했으나 그 노인은 아무런 힘도 쓰지 않고 그들에게 커다란 교훈을 주고 있었다. 그의 목소리, 그의 존재 자체가 그들에게는 더 강력한 힘이었다. 나도 이해한다. 노인이 말을 이어갔다. 싸워야 할 때가 있다. 그러나 싸움은 단지 주먹을 휘두르는 것만이 아니다. 때로는 차분함을 유지하는 것, 절제하는 것이 싸움의 한 형태다. 그들 중 누구도 입을 열지 않았다. 그들은 자신들의 오만함과 힘이 자신들이 가진 자만이 전부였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되었다. 그들이 가진 것에 대한 확신이 점점 사라져갔다. 노인의 말 한마디, 그 사람의 존재가 그들의 허세를 하나씩 깨뜨려 나갔다. 젊은 바이커는 약간 불편해하며 한 걸음 물러섰다. 진짜로 우리에게 그냥 가라고? 그는 불확실하게 물었다. 노인은 그를 향해 쳐다보며 한마디 했다. 나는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는다. 그가 담담히 말했다. 너희는 이미 선택을 했다. 이제는 너희가 어떤 사람으로 살아갈 것인지 결정할 시간이다. 바이커들은 조용히 있었다. 리더는 이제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그의 자세에선 더 이상 분노나 원망이 보이지 않았다. 오직 침묵 속에서 드러난 진실을 받아들이는 조용한 인정이 있었다. 긴 시간이 흐르고 아무도 말을 하지 않았다. 공원은 한때 전쟁터 같았던 분위기에서 이제 평화로워졌다. 노인은 자신이 할 말을 다하고 이제 바이커들에게 말없이 등을 돌렸다. 그들은 그대로 서서 그에게서 받은 교훈을 되새기며 갈 길을 떠나기 위한 준비를 했다. 그가 떠나는 모습을 지켜보며 리더는 그가 말한 것들이 계속해서 마음에 맴돌았다. 바이커들은 이곳에 와서 강하게 보이려고 했지만 결국 진정한 힘은 드러내지 않고 그들에게 큰 교훈을 남긴 노인에게서 나왔음을 깨달았다. 노인이 그들 시야에서 사라지자 바이커들은 자신들 안에서 변화한 것을 느꼈다. 그들의 세계는 더 이상 예전 같지 않았다. 공원은 다시 조용해졌다. 바이커들의 엔진 소리는 이미 사라졌고 노인은 자리를 떠났다.
그의 발걸음은 그가 만들어온 조용한 세상으로 그를 이끌었고 시끄럽고 거친 소리와 힘만을 추구하는 이들의 혼란과는 거리가 멀었다. 바이커들은 그 자리에 남아 있었다. 그들의 오토바이는 여전히 엔진을 걸고 있었지만 그 누구도 엔진을 가속하지 않았다. 그들은 이제 그들이 온 순간의 모습과는 다른 사람들로 변해 있었다. 그들은 자신이 지닌 힘과 위엄을 과시하기 위해 이곳에 왔지만 이제는 자신들이 맞이한 진실을 직시하게 되었다. 리더는 여전히 멍하니 서 있었다. 그의 시선은 노인이 서 있던 자리를 고정하고 있었다. 한때는 분노와 좌절로 꽉 차있던 주먹은 이제 몸 옆에 늘어져 있었다. 그가 자주 보던 자신감은 사라지고 대신 그가 오랫동안 느끼지 못했던 감정, 바로 후회가 그 자리에 앉아 있었다. 그 사람은 리더가 말을 시작했다. 그동안 커다란 목소리로 말하던 것과는 달리 그의 목소리는 부드럽게 들렸다. 그냥 나이 든 사람이 아니야. 그는 다른 사람이야. 가장 시끄러웠던 여성 바이커는 불편한 듯 팔짱을 낀 채로 말했다. 응. 나도 처음엔 그저 공원에 앉아있는 나이 든 사람일 거라 생각했어. 쉽게 처치할 수 있는 대상이라고. 그런데 도대체 방금 일어난 일이 뭐지? 젊은 바이커가 조용히 말했다. 우린 그 노인한테 당한 거지? 그들 사이에 잠시 침묵이 흘렀다. 아무도 그것을 인정하고 싶지 않았지만 이제는 현실이었고 그들은 그 사실을 부인할 수 없었다. 바이커들은 그들을 비웃고 모욕하려 했고 지배하려 했지만 결국 그들이 마주한 것은 겸손이었다. 그들은 한 번도 고려해 본 적 없는 것, 조용한 힘, 그리고 경험에서 나오는 지혜를 목격한 것이다. 리더는 깊은 숨을 내쉬며 침묵을 깨뜨렸다. 우리가 바보 같았어. 그의 목소리는 낮고 무겁게 들렸다. 우리는 자만에 빠져서 그 노인을 업신여겼어. 우리가 그를 짓밟을 수 있다고 생각했지. 그래, 우리는 뭔가를 배웠어. 바이커들은 눈빛을 교환하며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몰라 어색한 침묵을 이어갔다. 그들이 배운 교훈은 싸움이나 상해를 통해 배운 것이 아니었다. 그들은 비웃고 거침없이 밀어붙였던 사람에게서 배운 것이었다. 진정한 힘은 소리 지르고 위협하는 것이 아니었다. 진정한 힘은 말없이 조용히 강하게 서 있을 수 있는 능력에 있었다. 뭐 할지 알겠다. 리더가 갑자기 크루를 보며 말했다.
내일 그 공원에 다시 갈 거야. 그 노인한테 사과할 거야. 바이커들은 그 말에 깜짝 놀랐다. 사과한다고? 그들은 그동안 그런 적이 없었고 누군가에게 사과하는 것과는 거리가 멀었다. 하지만 리더의 말에는 진심이 묻어 있었다. 그들은 더 이상 그의 말에 무시할 수 없었다. 우린 다 그 사람한테 사과해야 해. 리더는 말을 이었다. 우리는 그를 하찮게 생각했고 마치 그를 밀어낼 수 있는 존재처럼 생각했어. 하지만 이제 알겠어. 우리가 배워야 할 게 많고 그 노인이 우리에게 가르쳐 준 거야. 가장 젊은 바이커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이제 알겠어. 그는 그저 나이 든 사람이 아니었어. 그 사람은 뭔가 달랐어. 미안해요. 여성 바이커는 깊은 한숨을 쉬며 말했다. 나는 그냥 싸움을 원했었어. 그때는 몰랐지만 그 사람은 우리랑 싸우지 않았어. 그 사람은 그저 말로 이겼어. 그제서야 바이커들 사이에 침묵이 찾아왔다. 그들은 이제 그 노인에게 대해 새로운 존경의 감정을 느꼈다. 그들은 싸움에서 이기는 법을 배운 것이 아니었다. 그들은 진정한 힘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배운 것이다. 리더는 엔진을 켰고 그 소리가 공원 안의 침묵을 깨뜨렸다. 하지만 이번 소리는 달랐다. 예전처럼 지배적인 승리의 포효가 아니었다. 이번 소리는 이해의 소리였다. 그들은 천천히 떠났다. 각자 생각에 잠겨 그들은 그 만남을 돌아보았다. 그들은 단순히 노인의 힘을 배우지 않았다. 그들은 그들의 약점을 배운 것이다. 그들이 깨달은 것은 진정한 힘이란 얼마나 크게 소리칠 수 있는지, 얼마나 강력한 존재감을 발산할 수 있는지가 아니라 품위 있게 자신의 입장을 고수할 수 있는 능력과 때로는 무엇이 싸움에 합당한 것인지 아는 것이다. 노인은 그들에게 선물을 주었다. 그들은 그것을 요청하지 않았지만 그 선물은 그들에게 많은 것을 깨닫게 해주었다. 가장 강한 형태의 힘은 내부에서 나온다는 것, 경험에서 나온다는 것, 그리고 온전한 삶을 살아온 이만이 가질 수 있는 자신감에서 나온다는 것이다. 다음 날 공원에 돌아갔을 때 노인은 사라져 있었다. 그들은 그 말을 돌이킬 수는 없었지만 이해했다. 그 교훈은 영원히 그들과 함께할 것이다.